주제는 은혜로 되어진 일, 은혜 시리즈 1, 은혜의 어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은혜 시리즈 2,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하나님의 은혜 차원에서 잠깐 원전 해설을 해봤습니다. 은혜 시리즈 3, 오늘은 은혜로 되어진 일, 로마서 3장 24절 말씀을 중심으로 상고하여 보면서 큰 은혜를 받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는 피조물입니다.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에게 햇빛과 비를 주시듯이 안 믿는 자들도 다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일반 은혜, 제너럴 그레이스, 일반 은혜를 주셔서 햇빛과 물과 산소와 그리고 가족과 자녀와 직장과 일터와 부인과 후손들과 조국과 숨쉬고 살 수 있도록 신체의 강건함과 다 하나님의 일반 은혜로 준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는 특별히 스페셜 그레이스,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죄사함과 예수를 믿는 믿음과 성령으로 거듭남, 휴거됨, 14만 4천에 들어감, 첫째 부활에 참여함, 영원한 영생목락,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감, 천년왕국에 들어감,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천국에서 영생목락을 누리고 천국의 기업을 받는 것들은 믿는 자에게만 주시는 성령의 특별한 은사입니다. 이걸 스페셜 그레이스, 특별 은혜라고 그러죠. 로마서 3장 24절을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어지는 은혜는 첫 번째가 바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예요. Sola Iustitia, only justification. 믿음으로써 sola fide, 믿음으로써 only faith, 오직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 거지요. 그러니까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데 이 salvation, 그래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입니다. 디도서 3장 7절을 보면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은혜, 카리스, 하나님의 gratia, 공짜, 기프트, 선물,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이것이 이제 은혜인데 그로 말미암아 everlasting, 영생을 우리가 얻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intercessor, 후계자, 상속자가 되게 되었다.
Inheritage, heritage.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만 죄사함을 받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죄가 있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그랬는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crucifixion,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공로를 믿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대속의 사건을 ransom, 나를 위해서 죽으신 redemption, 속죄하신 주님의 은혜를 믿으면 우리는 죄사함을 받습니다. Forgive, pardon me, 용서를 받고 그리고 구원을 받는 복을 받습니다. 오직 주는 사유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도 보면 베드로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할 때에 베드로가 설교하기를 너희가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리라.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 5,000명씩 metanoia, repentance, restore, change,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 구원받는 무리가 3,000명, 5,000명씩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소조라고 하는데요. 희랍어로 소조. 이것을 하이야, 산다, 구원받는다, alive, salvation, restore, 뭐 이렇게 repentance, 구원을 받습니다. salvation. 그래서 이것은 전인적인 구원이죠. 영혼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영과 혼과 육과 가정과 국가와 직장과 사회와 우리 인격과 모든 것을 전인적인 걸 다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1절을 보니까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은혜로 위로와 소망을 얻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6절 17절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하였습니다. 이 위로, 성령을 파라크레토스라고 하는데 파라 곁에서 칼레오 우리를 불러주신다. 이것을 보혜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보호하신다. 그 다음에 은혜를 주신다. 가르치신다. 그래서 그 성령님은 우리의 가이드, 안내자가 되시고 헬퍼, 도움자가 되시고 comforter, 위로자가 되시고 teacher, 스승이 되시고 카운슬러, 상담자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 잘 안내하시는 인도자가 되시며 진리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 성령 제3위의 영이시죠. 그래서 믿는 자에게 이 슬픔과 고통과 외로움과 좌절과 절망과 낙심이 많은 고통스러운 신광야, 바란광야, 수루 같은 세상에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참된 안식과 그리고 쉼과 휴식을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영적 선물을 얻는데 에베소 4장 7절 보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여러 가지의 은혜로 삽니다. 은혜를 카리스, 은사를 카리스마, 기프트. 하나님은 모든 자에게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은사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돈 잘 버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노래 잘하는 은사, 미술을 잘 그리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또 말을 전달하는 아나운서의 은사 등등 수천 수만 가지의 직업을 주셨는데 이 짭, 이게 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입니다. 이 달란트를 은사라고 합니다. 영적인 선물을 주셨죠. 여섯 번째 아들의 신분을 얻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 15절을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람어로 아빠, 희랍어로 파테르, 파더, 파더, 아버지, 아버지가 두 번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옛날에도 아버지였지만 아담이가 범죄한 이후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아버지라고 감히 부를 수 없는 탕자였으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회복되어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아버지 것이 다 내 거지요. 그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공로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를 믿고 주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예요. 엑수시아, dynamis, 이 엑수시아는 받은 능력, 희랍어로 이 authority, power, strength 이런 뜻입니다. 마이티, 이 권세를 주셨다. 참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지요. 예수를 믿으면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됩니다. 왕이면서 제사장. 옛날에는 그런 것이 많았지요. 왕, king and priest, 제사장. 제사장을 코헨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compassion, pity, 하나님의 merciful, 사랑을 받은 자가 되었어요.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천국에서 예배를 드리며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안드로포스, 사람의 원래의 본업입니다. 다시 회복이 되는 거지요. 지금은 아담의 범죄로 노동을 해야만 되지만은 하나님 나라 가서는 그런 먹고 살기 위한 육신의 노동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예배만 있을 뿐이지요. 예배와 여러 가지가 있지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세요. 그리스도 예수의 신부가 되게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 2절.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예, 슬기 있는 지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슬기 있는 자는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재림하실 날을 손꼽아 기다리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구원의 완성을 보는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bride, 교회는 바로 주님의 신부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특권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나라가 다 우리 것이 되는 거죠. 이런 파격적인 은혜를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거죠. 아홉 번째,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으로 삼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6절에 보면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좇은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이렇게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한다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는데, 이 복음 전한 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끈 자에게는 다니엘서 12장 2절에 보면 하늘에서 별과 같이 빛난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끈 사람은 별과 같이 빛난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영혼을 구원한 사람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 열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천사보다 더 높여주시는 은총을 받는다. 고린도전서 6장 3절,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천사들, 엔젤, 앙겔로스라고 하는 이 천사들은 앞으로 구원받을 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을 할 천국의 사역자들이요, 주님의 종들이요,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11번째, 우리 믿는 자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나스타시스, 엑사나스타시스, 시스테미, 에게로라고 하는데 resurrection, spring up, 우리가 또 살아나는 걸 라이브 또는 alive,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이 파루시아, 세컨 커밍, 재림하실 때에 천사장의 호령과 하늘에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믿는 자들이 낙원에 가 있는 영혼과 이 땅에 이제 없어져 버린 그 유해들이 다시 결합되어 영체로 부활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랑 예수를 맞이하여 혼연잔치, 결혼잔치, 공중혼인잔치에 올라가는 거지요. 계시록 20장 6절을 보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 하리라고 약속했습니다. 12번째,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믿는 자에게 휴거의 복을 주셔요. Ascension, 휴거의 복을 주셔요. 데살로니가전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믿는 자들을 예수 믿다 먼저 죽은 자들은 첫째 부활하고 그 부활과 동시에 우리들도 홀연히 영체가 되어서 우리가 glorification 영화가 되어서 ascension 승천하여 우리 신랑 예수 빛나는 영광의 주님 뵈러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성령의 전능한 능력으로 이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부활이. 요한복음 12장 25절 26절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에게 말씀했죠. 그러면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부활하고 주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13번째, 믿음으로 하늘의 기업, 하늘의 유업, 상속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3, 4절에 보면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우리를 오른편에 있는 자들, 예수 믿는 사람을 오른편, 이 오른편은 구원과 힘과 승리와 영광과 권세와 선택과 구별과 선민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로 오른편, 라이트 이렇게 표현합니다. 왼편, 좌편은 버림받은 자, 음부에 들어갈 자를 이렇게 그들은 풍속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2장 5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 나라 가면 하나님 나라의 것들을 다 유업으로 받습니다. 영원히 쇠하지 않고 영원히 뺏기지 않고 영원히 등기가 넘어가지 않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이죠. 14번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상을 받는다. 스테파노스를 면류관이라고 합니다.
왕이 쓰는 것을 디아데마, 이거 왕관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린 양 예수님은 왕관을 쓰고 계시고 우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사람들에게는 스테파노스, reward, award, crown, 면류관과 상급을 줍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 42절을 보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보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적 가치로 충성한 자에게는 누구나 줍니다. 2달란트나 5달란트나 5달란트나 충성한 자에게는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랬습니다. 상대적 평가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절대적 평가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선한 싸움 싸운 만큼 각자에게 무궁무진한 상상도 하지 못할 분에 넘치는 그런 상급과 면류관을 주시는 후하시고 넉넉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 1장 12절에 보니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상에 대한 말씀들은 로마서 8장 18절 현재의 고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계시록 22장 12절 볼지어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 각 사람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마태복음 29장 21절 누가복음 19장 17절 므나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 다 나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잘 살고 충성을 다하고 허송세월하지 말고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 복되게 살고 사명감당 잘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광의 면류관 받고 열 골 다스리는 권세를 받고 해같이 빛나는 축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한 장 하십니다. 찬송가 305장 찬송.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잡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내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